자, 가볼까? 아까 만들었던 느낌 그대로 갈까? 이 회차 인성으로 가자. 이거였나? 눈가리가 기억이 안 나네? 자, 이제 뭐하지? 그냥 피닉스박 하면 안 되나? 불법하고 싶은데? 저, 제 옛날 마비 아이디어? 아, 좀 싫은데 그건? 아, 뭔가 법사 느낌 나게 딱 짓고 싶은데. 법사 느낌 나게. 이거 법사로 키울 거라. 박태호 괜찮은데? 박태호? 박태호 멋있네 이름? 흠, 그래? 삼 일이면 질린다고? 신중하라. 진짜 닉변이 안돼. 운석열? <laughs> 절대 안 질린다. 아니 스트리머 팟 못 끼잖아 이건. 어? 아니 이거는 좀 어? 닉네임 짓는 게 가장 어려워. 응? <laughs> 운석 열 개 떨구야. <laughs> 야메떼오래. 야메떼오. 이것도 괜찮은데? 아니 잠깐만, 스트리머 닉네임 다 뭔데? 궁금하네. 한 번도 본 적 없어가지고. 아니 뭐 다 무난한데 왜 나만 족같은 거 시키는 거야 그러면 자꾸. 박구십삼. 어? 박구십삼 할까? 괜찮은데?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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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좀 그런가? 이 게임 근본이 뭔지 모르냐. 바로 너 한남된다. 그렇긴 해. 이 게임은 진짜 그러면 안 돼. 맞아. 어렵네. 와 진짜 닉네임이 가장 어렵군.
탱글 좀.
진짜 운석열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 지금. 아 나 미쳤나봐. 나 원래 닉네임 그래도 좀 잘 짓는 편인데 진짜 매몰됐어 그것 때문에. 원주력이나 해라 그냥. 진짜 그럴까? 원주력이나 할까? 원주력만 한 게 또 없긴 한데. 이미 있어? 그래? 오, 빨리 let's go. 수고. 대마법사의 꿈. 메렌에서 이루지 못한 대마법사의 꿈 여기서는 이뤄줄게. 히어로요? 그거 잠깐 쉬고 있습니다.
어, 요?
메렌보다는 모마가 좀 더 땡겨가지고 메이플보다 마비노기를 더 오래 했던 난데.
뭐가 연결됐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요. 부디 조심하세요.
아 좋구나. 그러게 사람들 빠글빠글하네. 어? 이게 사람 사는 동네지. 아오 칼릭스 소통견들이 암살자분에서 몇 시간을 날린 거지 카악테. <laughs> 씨발. 아 그래도 시원하게 지르고 했네. 아 좀 만족스럽다. 아 진짜 게임하기 힘드네. 칼릭스에서 만약에 썼으면은, 그리고 그때 사람들이 거기서 살살 꼬셨을 때 넘어갔으면 이미 물려가지고 지금 내가 볼 때 좆됐어.
댄서박 저 새끼 씨 어떻게 있는 거야? 너 설마 여기도 댄서박이야? 아니 이 새끼 아직도 있네? 아니 저 새끼 칼릭스에 있던 놈 아니야? 난 전 서버에 다 만들어놨어. 세상에나 마상에나. 미친놈이 따로 없네. 아는 척하지마. 출신 들키니까. 어? 아는 척하지마. 자연스럽게 행동해. 조용히 해. 어. 갑자기 소똥 냄새 난다고. 어? 와, 오랜만이구나. 빰빰빰 브라바라밤. 좋구만. 종호야 진짜 배신감 좆된다. 왜죠?
종우야, 니가 옳았다. 동숙이엠도 방송 켜자마자 니 소식 듣더니 계정 구걸 하시더라. 이응 이응 땀땀.
아니 아니 캐리 박정우가 아니 왜 캐리 내 마음 심란하게 칼릭스 와가지고 씨 야반도주를 해가지고 나는 할 생각이 없었어.
그래, 뭔 소똥 냄새요, 씨벌. 어? 혹시 고양이? 왜요? 그거 근데 성욱이 형도 좋아할 거야.
생기이로다. 음은 원래 성이 떴다.
내가 이니시 해주는 거 좀 좋아할 거야. 왜냐면은 그 형은 이제 좀 이미지도 챙겨야 되잖아. 그러니까 갑자기 확 옮겨버리면은 사람들이 싫어할 수 있단 말이지. 내가 바로 이니시 걸어줬잖아. 내가 구원해준 거예요. 이거 진짜로. 이거 동숙이 형 팬분들이 오히려 호재임. 뭔 카론결이야 씨발. 내가 언제 한날 한시에 같이 죽기로 했어 너희랑. 자꾸 아는 척 좀 하지마 제발. 내가 언제 그랬어. 받은 초대 하일박종우. 종우님 길마 넘겨드립니다. 오, 하일박종우? 명문길드긴 한데 어? 하일박종우 하면 근데 여자 한 명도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아씨. 두 글자 추천 부탁드립니다. 두 글자.
길드 이름 십 세로 하고 열 살 유지 걸죠.
<laughs> 어, 유해한 표현은 안 된대. 어, 이거는, 이건 좀. 아, 십 세가 딱인데. 두 글자가 국룰인데, 마비노기는, 길드는. 다른 건 몰라도, 길드는 두 글자여야 했어.
앙평 카평 앙삐루르 앙실덩실 앙끼아코.
<laughs>
열 살 아니면 가라 댕가.
씨발. 아니, 저건 레전드네? 왜 자꾸 그런 열 살에 집착을 하는 거야? 어? 탱가는 개야. 진짜 탱가는 진짜 어지럽네? <laughs> 유아소. 아, 아, 씨. 그냥 저런 거나 할까? 아, 모르겠다, 그냥, 어? 막 지르고 나갈까? 아, 갑자기 좋은 길드, 두 글자 길드 하다가 갑자기 저런 거 보니까 그냥 잠이 확 깨네, 그냥.
비선 무한 별빛 흑조용화.
유아소미, 씨발.
아니. <laughs> 에라 모르겠다. 어? 열네 살 이하는 솔직히 못 받겠다. 진짜 그런 취향은 아닌데 열네 살 이, 이상은 일단 가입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방송 컨셉인데 진짜 열네 살 이상은 못 받아요. 미안해요. 아니 님들 웃기긴 하잖아. 웃기면 장땡 아니야? 어? 난 건전한 성인, 성인 여성 좋아해. 근데 열네 살 이상은 못 받아. 그건 어쩔 수 없어. 어. 우리 길드의 원칙이야. 아 뭐야 이거 씨발. 어? 괜찮은 애들이 없어. 어? 내가 제일 미남이네. 어? 여기 뭐 다 상한 애들밖에 없어. 어? 여기 면접 보러 오신 분 있나요? 이 투명인간 씨 면접 보러 오셨나? 저 열두 살이에요. 일어나 주실래요? 얼굴을 좀 봐야 되겠어요. <laughs> 제가 진짜 신생아 때 한약을 잘못 먹어서.
댄서박 와꾸 봐라 북일박급이네.
<laughs> 아니 한약을 잘못 먹은 거야? 아 그래? 야 얘는 얘는 좀 봐줄까? 한약을 잘못 먹었다는데? 아니 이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있긴 해. 어 그건 불가항력이긴 해. 아니 잠시만요. 환생하고 오세요. 일단 지금 다 면접 탈락이야. 내가 댄서박은 한약, 한약 특채권으로 봐줄게. 쟤는 이미 한약 잘못 먹었다 했으니까. 열네 살 되면 이 세계 트럭에 치여서 뒤질게요. 오케이, 세나씨 합격. 간절했어 방금. 마음 약간 마음에 와닿았어. 전투력 이만이네. 높네. 어? 자 다음 자신이 이따 나와서 어필 부탁드립니다. 사월 이십팔일에 군대 가도 되냐고? 요즘 군대 가도 할 수 있잖아. 그 환생 나중에 꼭 해주세요. 예, 나중에 그러니까 들어오시는 분들 저희는 열네 살 이상 받지 않습니다. 일단 당장에 바로 준비하긴 힘드니까 믿고, 어? 그리고 지금 나도 어차피 전투력 낮은데 일단 받고 슬슬슬슬 다 높여가지 않을까? 오늘은 딱 열 명만 받을까요 그러면? 종호 형이랑 롯데리아 같은 지점에서 시킴. 어 좋은데? 원조쿠는 또 내가 어? 받아줘야지. 메스 각기 허접. 와, 이 새끼 봐라. 이 새끼는 확실하네.
매관 매직.
이제 한약 먹으네. 한약을 잘못 먹어서. 야, 너 본캐로 와, 이 개새끼야. 너 본캐 있다며. 왜 자꾸 부캐로 해? 본부캐 통합이야? 그래? 그럼 오케이. 한약 잘못 먹은 애도 가입. 잠깐만, 나 지금 몇 명이지? 벌써 열한 명 받아버렸는데? 너무 많이 받은 거 아니야? 내일 나머지 더 받을까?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씨발. 아 얘도 좀 마음에 드는데? 아니 나 이러다가 다 받을 것 같아. 이십 명 금방 받을 것 같아. 어린아이들을 보니 양심에 찔려서 탈퇴하겠습니다. 사실 못 믿으시겠지만 서른세 살입니다. 그랬어요? 한약 문제가 아니었구나. 한약 문제인 줄 알았는데 어? 양심 있으시네요 댄서방님. 그래도 저는 그러면 레벨 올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아소비 길드원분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시 렙업하러 갈게요.
스텔라그램은 뭐야? 모비노기 인스타야? 공감왕의 로맨티스트, 새로운 사람 만나기에 패셔니스트의 지향색 있고 고양이 좋아하고 애기, 애교 빼고 야외 활동 많고 분위기 메이커에 원거리 질러에 뭐 그 인싸 엠비티아이가 뭐냐?
오늘 좀 괜찮은데?
이엔, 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 확인. 이것들은 별로. 캐릭터 안 꾸미기. 됐다. 플레이 시간대 저녁 먹고 나 인싸.
우리가 뒤떨어지지 않았겠.
이거 공개해야 되냐? 기억이 없네. 해놓고 나니까 토 나올 것 같네. 공개하면 추천받는다고? 그래? 그럼 공개해야겠다. 오케이, 공개로 갈게요. 와, 브금 봐라? 와, 브금 근본 봐라 방금. 와, 근데 방금 좀 그러게요. 피부색이 좀 선탱, 어, 그 뭐야, 어? 좀 달라지긴 했네. 많이 태웠는데? 인걸불에 한번 구웠다고?
좋아. 이제 우리가 여길 접수하자.
좋아.
어, 댄서바 오랜만이고, 어? 이제 저놈 없으면은 뭔가 허전해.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 좀 친근해졌어. 아따, 이 새끼 발차기도 봐라, 씨. 어? 아주 시원시원하네.
빨리 빨리 같이 무찌르자.
<laughs> 아, 씨발. 아니, 어떻게 아이템 끼고 왔는데 또 만나는 거지? 진짜 잘한다. 어? 새끼 잘한다. 어, 진짜. 어? <laughs> 아니, 진짜 존재감 레전드네, 진짜. 어, 점유했어. 하이요. 오. 좀 안 칼지게 생겼는데요? 표독해 보여요. <laughs> 저, 저는 어때요? 아, 츤데레 확인. 아니, 근데 저 길드 왜 저기는 보라색이야? <clears throat> 좀 약간 불쌍해 보이잖아요. 그게 컨셉이에요. 아, 남들 눈에는 다 보라색이야? 아, 그래? 유아소비도 저에겐, 그쵸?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아껴주고 싶은 마음을 뭐라 하냐? 모성에 자극하는. <laughs> 아, 나중에 교환 시스템 생기면 좀 어, 시도해 볼게요. 약간 그래도 꽃거지라 돈 많이 벌 듯? 전압? 그 점예스 전압 얼마에 뽑았어요? 아, 저게 전압이야? 음, 근데 전압이 염지를 못 하시나 혹시? 아, 네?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요. 아니 아니 왜 그러시죠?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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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농담 농담. 아, 이쁜 것 같아요. 먹음직스러운 수박바 같아요. 펫 이름이 왜 삼백이야? <laughs> 아, 아니 삼백만 원 처먹어서 아, 좀 많이 먹긴 했네. 그래도 귀여우니까 용서해주죠. 삼백이더라도 귀엽긴 하네. 어? 펫은 진짜 돈 지랄이라고는 하던데. 어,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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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한마디? 지랄. 이거 한마디 치면 아니 아니 안되겠다. 아니 아니 진짜 그냥 한마디 치면 아, 아니 아니 아니에요. 예, 오해 오해입니다. 오타 오타 오타. <laughs> 저희 길드원들은 추밀장이 있어요. 아, 이거 추밀장 소환해야 되나? 야, 그 걔 지금 있냐? 빨리 와봐. 댄서박! <laughs> 야, 모자 벗어. 귀하신 분이야, 이씨. 귀하신 분이야, 새끼야. 바지는 입고, 어? 바지는 입고. 그렇지. 아, 하, 함 땡기 마라. <laughs> 아니, 왜요? 아니, 이보다 더한 친구가 있어요? <laughs> 이 닉네임이 부채살이고. <laughs> 아니, 닉네임이 부채살이고 길드네임이 공주라고. <laughs> 아니, 벌써 웃긴데? 진짜 밀가루 한 두 끼만 먹어도 못 먹겠던데 이제? 슬? 아, 된찌 고추장 쓱 묻혀서 호박잎 적셔서 먹고 싶네. 개틀 닦았나? 뒤지는데. 개 아저씨라고? 아니, 된찌에다가 호박잎 딱 묻혀가지고 어? 고추장에 탁 먹으면은 얼마나 기가 막힌데.
저랑 한날 한시에 태어난 친구인데 저랑 지금 네, 인큐베이터만 다른 거 썼어요. 심지어 근데 지금 저랑 성장 속도도 같음. 아, 저 친구가 한약을 잘못 먹었대요. <laughs> 아이고, 예. 좀 많이 부었죠? 예? 그래도 마음만은, 예? 착해요.
어차피.
운석은 낭만픽이야? 그래? 운석. 여신모리안 완료. 오십오 렙 업적을 달성하였습니다. 이제 룬을 합성하자고? 다이스를 까. 다이스, 그래? 까비! 아, 존내 아깝네. 제발 에픽! 레전! 전설! 씨발년. 아우, 운 홀쭉이 진짜. 아, 운 홀쭉이 레전드네.
꼭 좀 부탁할게.
수동 조작으로만. 어? 어! 뜨드. 아, 뭐해, 씨발! 아, 씨발, 이거 뭐야? 안 돼! 휴. 와, 돌겠네? 어, 이거 어떡함? 아, 씨발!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나와, 이 개새끼야. 아! 나와 좀, 사슴아. 안 돼! 안 돼! 어, 휴. 아, 씨발. 괜찮아.
안 돼! <laughs> 양까레 메시! 양까레 메시! 양까레 메시! 아, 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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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로. 뭔 이게 삼십 분이요.
산책시켜야 하는데.
요 정도는 해야지.
안녕.
재밌긴 해요. 클래스 레벨. 클래스 레벨업을 하라는 건가? 엘리트 등급 룬을 사용하여 승급 일 회 시도하기. 엘리트 등급. 이게 실패? 실패했다고? 지금이니? 실패했어? 팔십 퍼가? 슛! 지금! 그렇지! 이십 퍼가 터지면 무조건 붙지. 어, 못 잡나? Good. <clears throat> 이걸로 이제 뭐 사요? 어, 무기 떴다. 무기 박아? 진짜 한 건 한 건가? 드디어? 씨, 이거 하나 떴다고 운땡이 이지랄하네. 운 이때까지 존나 없었는데. 와, 나 근데 렙업하고 잘 자신이 없네. 어, 내일 할까? 나머진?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동전도 다 쓰고 이것도 다 쓰고 한번 써서 레벨 존나게 올려보자. 일어나서 뵐게요, 여러분들.